어떤 음식이 제일 위험한가요? 라는 또 질문들이 있었습니다. 이미 아까 지나가는 질문들 제가 봤는데 매운 라면을 드시면 힘드시고 그래서 사레가 자주 걸리신다 이런 얘기도 있었고, 뜨거운 거 드실 때 이게 더 나쁜지 뭐 이런 질문들이 있었는데요. 어떤 게 위험할까요, 선생님? 네.
저요?
네, 두 분 같이 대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네.
사실 저희가 음식을, 이제 전문가들이 음식을 이제 환자분들한테 교육을 할 때는 음식의 종류보다는 성상에 대한 얘기를 더 많이 하죠.
그쵸?
네.
네. 어려운 얘기는 아닌데 우리가 물체가 이렇게 액체가 있고 고체가 있지 않습니까?
고체가 있어요.
그리고 그 중간쯤에 반고체 형태 그렇게 된 것들이 있는데 이 물리적 성상이 먹는 거에 상당히 영향을 많이 받고 변화를 많이 줍니다. 그래서 요 관련된 것들은 꽤나 연구도 많이 돼 있고요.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희가 얘기한, 그러니까 우리가 음식이 무슨 밥이니 국이니 이렇게 한정 지은 것 말고 저희가 이제 굉장히 넓은 이 터미놀로지, 말로 설명을 하는 건데, 묽은 거, 그러니까 액체류가 먹기 힘들 거라고 생각하세요? 고체류가 먹기 힘들 거라고 생각을 하세요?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흔히들은 액체류가 먹기 쉽다고 생각을 하죠.
그쵸.
그죠?
그걸로 그래서 액체류에서 사레 걸리면 별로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을 안 하시고, 예.
네. 네. 그게 틀린 말은 아니에요. 우리가 힘들다라고 하는 용어를 쓸 때 느끼는 거는 정말 힘이 <clears throat> 꿀꺽 할 때 들어가는 힘을 얘기를 하거든요. 그 힘이 필요한 거는 마찰력이에요. 그죠?
그렇죠.
음식이 지나갈 때 생기는 마찰력을 이기기 위한 그런 과정이라서 액체류가 마찰력이 적기 때문에 넘기는 건 쉬워요. 근데 저희 같이 연하장애를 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볼 때 위험성을 볼 때는 기도흡인이라는 과정을 이렇게 살펴보면 액체류가 고체류보다는 훨씬 더 자주 발생하고 쉽게 발생하는 경우가 많아요.
위험할 수 있죠.
물론 고체류가 이렇게 딱딱한 개념도 있지만 이렇게 들러붙는 개념이 있잖아요. 그게 말씀드린 것처럼 마찰력이 더 강해지는 건데, 그런 마찰력이 세지면 먹기 힘들죠. 말 그대로 꿀꺽하기 힘드니까 그런 경우는 목에 굉장히 많은 잔여물이라고 저희가 표현을 하는데 그런 것들이 또 많이 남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도 어떻게 보면 안전한 건 아니기 때문에 그럼 어떠한 음식이 진짜 안전하고 어떠한 음식이 안 안전할까요? 라는 것을 판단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가 검사를 통해서 결정을 해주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봐요.
그쵸.